하나님 말씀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굉장히 여러 번 우리 주님께서도 그렇고 그 전에 사역할 때도 굉장히 많이 나누고 또 설교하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굉장히 깊은 또 넓은 또 끝도 없는 터널과 같은 그러한 깊은 영적인 그 메시지들을, 주님의 섭리들을, 영적 원리들을 깨닫고 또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설교를 위해서 준비하면서도 역시 일주일 내내 이 말씀이 제 삶의 은혜가 되고 또 새로운 영적 원리들을 깨닫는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렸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합독할 때 성령께서 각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필요한 대로 말씀해 주시기를, 깨닫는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합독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만일 여러분이 입으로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입으로는 고백하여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10장 9절 10절인데요. 위에는 개역개정이고 아래는 새번역입니다. 개역개정을 다시 한번 주께서 어떤 말씀을 내게 개인적으로 하시는지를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두 절밖에 안 되는 말씀인데 읽으면 읽을수록 새롭고 영적인 깊은 원리들을 발견하게 되고 또 새로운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세 가지가 있죠. 제가 딱 이 얘기를 하면서 누군가는 이걸 딱 맞출 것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예측한 분이 한번 대답을 해보시든지, 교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세 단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laughs> 우리 제나 성도님은 딱 맞출 것 같은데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아멘. 그 다음에 그것도 붙이잖아요. 아이, 그 사랑을 언제 붙였어? 아니. 그렇지. 네, 딩동댕동. 요 세 단어가 한국 교회에서 한글을 쓰는 이 교회들에서 제일 많이 쓰는 단어예요. 세 단어. 지난번에 찬양할 때도 보니까는 할렐루야 아멘 주여를 지난번에 두 곡 그 세미 콘서트 할 때 6번인가를 쓰더라고요. 끝나고 나니까 할렐루야 아멘 주여 할렐루야. 야, 은혜스러웠어요. 그 자체 찬양도 은혜스러웠지만 그 자체가 은혜스러웠어요. 저는. 아버지. 아, 그렇군요. 아버지를 하나 더 포함해야겠네. 아버지, 할렐루야, 아멘, 주여. 네. 그래서 오늘은 설교 제목이 주여예요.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멘. 제나 성도님 톤 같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주여. 네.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시작. 할렐루야, 아멘, 주여, 아버지. 예, 까지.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입니다. 주. 영어로 표현하면 Jesus is Lord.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세 번째 오늘 제목은 Jesus is Lord. 굉장히 쉬운 단어예요. 말씀도 굉장히 쉬워요. 얼마나 이렇게 쉽게 말씀해 주셨는지 몰라요. 내가 만일, 저와 여러분이 만일 입술로 예수를 주여 이렇게 할렐루야 아멘 주여 이렇게 시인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마음으로, 또 그렇게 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롭게 되어져요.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 믿는 순간 우리가 의로워지는 거예요. 우리는 의롭지 않아요. 절대 의롭지 않아요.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입술로 주여라고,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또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했습니다. 굉장히 쉬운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에는 굉장히 깊이 끝도 없이, 제가 과거에 초등학교 때 동네에서 어떤 어린 아이가 우물에 빠졌대요. 근데 우물이, 그래서 한번 저도 이렇게 조금 했는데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이렇게 발 하나 디뎌갖고 이렇게 우물을 내려봤는데 우물이 끝이 안 보여요. 깜깜해요. 제가 살던 동네가 인천시 북구 십정동, 열정동이라는 동네였어요. 열정동이 뭐냐면 열십자에다 우물정자. 그 동네에 우물이 10개 있었다. 우물이 많다. 그래서 십정동이래요. 우물들을 이렇게 보면 과거에는 우물을 굉장히 깊이 팠어요. 근데 그 끝이 안 보여요. 깜깜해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 꼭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야, 너무너무 깊은 말씀이라 끝이 안 보이는구나. 날마다 새롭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굉장히 간단한 것 같지만 굉장히 깊은 말씀이에요. 오늘 같이 잠깐. 그런데 이 말씀을 10분 동안 설교를 하려니까 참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10분에서 15분 정도 같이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구절을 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 That if you confess with your mouth Jesus is Lord and believe in your heart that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you will be saved. 영어도 굉장히 그 이해가 thinking이 팍 돼버려요. 쉽잖아요. 입으로, 당신의 입으로, 당신의 입과 함께 당신이 예수님은 주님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은, 또 마음으로 그 사실을 믿는다면은, 또 그분이 죽음에서 살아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당신이 믿으면 구원됩니다. 영어도 쉽고 한국말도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그러나 어떤 연예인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하나님의 창조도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창조도 믿어지고 뭐도 믿어지고 뭐도 믿어지고 다 믿어지는데 이 예수는 안 믿어진대요. 예수는 도대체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동정녀 마리아에서 태어났다는 그 사실도 안 믿어지고, 또 예수를 어떻게 입술로 이렇게 고백했다고 주여 이 한마디 했다고 그래서 또 마음으로 믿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 안 믿어졌대요. 근데 7년 만에 그 사실들이 자기가 믿으려고 해서 믿은 게 아니라 저절로 저절로 어딘가에서 모르지만 알 수 없는 곳에서 와서 그 사실이 부인을 하려고 그래도 부인을 할 수 없게끔 믿어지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기록되기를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이 믿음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이 믿음의 행위가, 믿음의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내가 의로워서 내가 믿고 싶어서 아 나는 지금부터 믿어야지 해서 믿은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육체와 영혼을 주장하셔서 믿어지는 것이에요. 근데 맨 처음에 그 연예인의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사실이 저는 믿어지지가 안 믿어졌어요. 아니, 창조를 믿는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어? 그게 말이 되는 얘기야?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았어요. 근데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 창조도 모르고 뭐도 모르고 기독교 세계관도 모르고 다 모를 때에 예수님은 알았어요. 예수님만 먼저 알았어요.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모든 고통 당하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셨네. 그 사실을 머릿속에 기억하면은 터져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눈물. 눈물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그 사실만 기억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이 찬송만 하면 눈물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제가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인데 코드로 피아노 치는 거를 배워가지고 코드로 내일 일은 난 몰라요부터 시작해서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그게 시작되면은 앞이 안 보여요. 비가 와서 눈물이 비가 돼서. 근데 저는 예수님부터 믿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앞뒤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은 내가 갖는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창조는 믿어져도 예수님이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둘 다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부터 저처럼 믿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제자훈련을 받고 큐티를 배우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진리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러나 너무너무 중요한 진리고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전도 나갑니다. 전도 나가는데 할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좀 기억하고 키트를 나눠줄 때 기회가 되면 이 사실 이 진리도 좀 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마음으로 믿으면 여러분 의로가 져요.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구원을 얻어요. 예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대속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말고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고백하면, 믿으면 여러분 모든 죄가 사해지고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라는 사실들을 좀 같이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를 주로, 예수는 주님이시다. 영어로 하면 굉장히 간단하죠. Jesus is Lord. 또 다시 표현하면 Jesus in Lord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여기서 주라는 뜻은 헬라어 퀴리오스라는 단어인데, 이 퀴리오스라는 단어는 주로 세 가지로 많이 헬라 시대 때 사용을 했는데, 고위직에 있는 사람에게 또 노예를 소유한 사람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호칭으로 퀴리오스라는 단어가 사용이 됐었어요. 정치적으로는 통치자, 우리나라의 통치자, 가장 우리나라의 높은 통치자가 누구죠? 우리나라는 대통령이죠. 예. 박정희도 맞아요. 박정희 시대 때는 박정희가 대통령이었으니까요. 예. 조금 근데 이상하다. <laughs> 2% 조금. 예. 우리나라의 가장, 예? 통수권자, 통치자가 누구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박정희. <laughs> 박정희인가 대통령인가 모르겠네요. 어쨌든 예. 예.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박정희. 예. 그 윤석열이 들으면 좀 거시기 할래나? 어쨌든 통치자에게 붙이는 퀴리오스라는 단어가 주, Jesus is Lord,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안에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과 한 분이십니다. 이러한 뜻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초대교회 때, 헬라 시대 때 이 주, 로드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의미의 칭호로도 사용했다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가 주라는 고백은 교회 최초의 신앙 고백의 형태라고 사도행전 2장 36절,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는 말씀하시고, 예수의 주권, lordship이라고 그러죠. Lordship. 여기서 주라고 하는 이 단어는 퀴리오스인데, 주재권, lordship이라는 이 단어는 나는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은 당신 것입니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lordship이에요.
그래서 주라는 단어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이 고백이 굉장히 심플하고 쉽지만 그러나 우리 삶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영역이고 총체적인 전인격적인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헬라어의 퀴리오스라고 단어, 그 단어는 lordship을 인정하는 것이고 lordship을 뜻하는 건데 그것은 내 삶 전체가 주님의 것입니다. 한 개도 내 것이 아니고 다 주님의 것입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내 모든 죄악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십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예배하고 있습니다. 예배 드렸어요. 찬양도 드렸어요. 자, 근데 이 예배와 찬양의 시발점이, 스타트가, 킥오프가 이 고백이라는 사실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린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이 고백 하에, 이 고백의 기초에, 이 초석 위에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은 이 고백이 예배인 거예요. 꼭 음악만 있어갖고 예배가 아니라 음악도 예배지만 그러나 이 고백 자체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여서 구원받습니다 라는 것이 예배의 시작이고 찬양의 시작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이 살리신을 헬라어 에게이렌이라는 일으키다라는 단어인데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9절에 보니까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살리신 것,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살리신 것, 누가 살리셨어요? 또 조금 박정희 같은데 <laughs> 맞는 말은 맞는 말인데 누가 살렸습니까, 목사님? 하나님이 살리셨는데 오늘 본문과 이 설교 제목으로 보면 누가 살리신 거예요? 그렇죠. 아, 예. 예수님이 살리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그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가, 질문 잘못됐어요. 제가 좀 진도를 나가서 했어요. 하나님이 살리신 것과 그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다음 단계를 제가 빨리 설교를 끝내려고 중간을 빼고 <laughs> 뒤에 거를 빨리 하려고 그래서 잠깐 헷갈렸는데, 자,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것은 하나님이 살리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를 살리셨어요? 예, 우리를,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것은 누굽니까? 그거를 마음에 믿으면, 그거를 입술로 고백하면 그것이 예배의 시작이에요. 그것이 예배의 초석이에요. 그 기초 위에, 그 반석 위에, 그 고백 위에 우리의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깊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CCM 곡을 살아계신 주 아무리 외친다 해도 이 믿음이, 이 고백이, 이 초석이 없으면, 이 바탕이 없으면 그것은 예배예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근데 그 고백으로부터 시작된다면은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예배가 진정 하나님께 열납되는 그러한 예배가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만유의 주재이시고 또 높임을 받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이들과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예수의 주되심을 신케 된 것을 의미하는 것과 동시에 예수가 다시 사심을 믿었던 것이야말로 빌립보서 2장 9절에 11절에 기록된 대로 이것이 예배의 시작이고 예배이고 구원의 시작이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의 삶의 시작이고 근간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네. 금방 말씀드린 대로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서, 시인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입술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부터 예배가 시작돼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고백 위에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우리 주님께 예배가 든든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고백이 증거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믿지 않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증거되어지고 전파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하고 증거하지 아니하면 누가 믿으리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주안역을 향해서 엘리웨이를 향해서 나아갈 때에는 이 초석 위에, 이 믿음 위에 나가서 증거하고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1장 13, 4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곧 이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실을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 백성 되기 때문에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이것이 나의 예배일세, 이것이 나의 전도일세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이 내용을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어야 하고 내 마음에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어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배의 시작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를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여 찬양하기 시작하고 또 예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 위에, 이 고백 위에 설 수 있기를, 날마다 설 수 있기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또 이단의 속삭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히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 되기를, 그러한 한 주간 되기를, 또 이 사실을 증거하는 한 주간 되기를, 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위해서 같이 합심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